안녕하세요. 크테리어 박주희입니다. 오늘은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송내 대호 현장으로 왔는데요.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영상으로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집에 새로운 옷을 입히기 위해서 철거 작업이 모두 끝난 상황인데요. 약간 어수선해 보일 수 있어도 새로운 공간을 만들기 위한 시작 단계입니다. 이제 이 위에 새로운 구조를 세우고 기능을 더하고 디자인을 입혀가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지금은 확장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외부였던 공간을 실내로 편입시키기 위해 단열, 바닥 높이, 창호까지 꼼꼼히 체크하고 보강합니다. 확장된 공간의 바닥에는 아이소핑크 단열재가 먼저 깔리는데요. 차가운 바닥으로부터 열 손실을 막고 실내처럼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기초 작업입니다. 그 위로는 난방 배관을 균일한 간격으로 배치하고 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실 바닥과 높이가 맞도록 바닥을 미장하게 되는데요. 수평자를 사용하면서 높이가 고르게 되도록 꼼꼼하게 미장하는 모습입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이제 양생기간을 두어서 시멘트가 잘 마르게 해야 합니다. 2일차부터는 현장 주임과 같이 이동하게 되었는데요. 공사 현장을 같이 가는 것은 처음이라 호기심이 생기면서도 기대가 되었습니다. 주임님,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현장 송내에 있는데 거기 현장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현장에서는 정확하게 어떤 업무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목공 첫째 날이고요. 그래서 목공 담당자 반장님들 만나서 작업 내용 지시하고 그리고 이제 단열 위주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하루에 여러 현장을 방문해야 하는 현장 관리자 특성상 효율적인 시간 관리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고.
지금 보시는 장면은 거실의 벽체를 새로 짜기 위해서 목공 작업자분과 현장 관리자의 작업 지시와 디테일 조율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기본적으로 작업 지시서가 있다고 해도 현장에 방문해서 서로 조율해야 더 깔끔한 마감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또한 거실이 공간의 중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목공 작업으로 수직, 수평이 정확하게 시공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에어컨을 매립할 위치에 천장을 어떻게 단내림 시공을 할지 조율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높이, 배관 등 다양한 요소를 계산해서 작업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첫날에 보셨던 확장 공간에 이제 터닝 도어를 설치할 예정인데요. 터닝 도어를 설치할 때는 벽체, 문틀, 단열 등을 고려해서 정확한 위치를 정해야 합니다. 이런 도어는 시공이 조금만 잘못되더라도 문을 열거나 닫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시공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공간별로 작업자분들과 현장 관리자의 작업 지시 및 디테일 조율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목공 작업이 진행됩니다. 지금은 벽체에 들어갈 자재를 정확한 사이즈로 맞추는 과정입니다. 현장에서는 재고, 자르고, 맞추는 이런 과정 속에서 집에 새로운 옷을 입혀줄 준비를 합니다. 이번 현장의 천장 내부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기에는 공간이 협소해서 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단내림 작업으로 에어컨 박스를 만드는 모습입니다. 이제 세운 벽체를 고정하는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 이 집의 기본이 되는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틀이 단단히 잡혀야 이후 마감까지 흔들림 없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런 목공 작업들이 끝나면 전기, 설비, 타일, 가구, 조명 등 마감을 위한 공정이 시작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타일, 도배 등의 작업과 현장 주임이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담아볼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